적심을 해서 삽목을 했더니 여기 또 두 개, 아들 아들 순이 네 개부터 시작을 해놓은 겁니다. 자, 밑에 두 개, 자, 그리고 위에 두 개. 그래서 시작부터 네 줄기부터 시작을 해놓은 거예요. 그냥 일반 콩을 갖다 파종을 했을 때 얘는 네 개부터 시작했는데 콩을 파종했을 때 콩 네 알 심은 거나 마찬가지겠죠. 어, 작년에 어, 수많은 구독자님들한테 인증을 받은, 아이씨, 자꾸 아, 이 아줌마가 어, 사람들 안 본다고 여기, 여기를 극지를 않나, 씨, 여기를.
이렇게.
아, 자, 오늘 앉아서 찍자. 아이, 쉬, 일어나야지, 예의상.
오늘 안 샀어 진짜.
아, 나를, 아이, 저기 싸가지, 그게 아니라 저게 제대로 안 보여서 그래. 또 쫙 보여줘야 되는데.
쫙 보여줘. 이게 뭐게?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으라고. 쌍? 쌍으로 날려줄까? 쌍으로? 뻑이다 뻑. 큐. <laughs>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아, 영상 찍자, 이제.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아, 제가요, 지난해에, 아, 서리태 농사에 한 획을 걷고요.
아이고.
아, 진짜 단위 면적당이 아닌 하나를 심어서 최다수확 진짜 어마어마하게 했고요. 아, 서리태 하나에서 오백 꼬투리, 그러니까 콩알로 치면은 천 개에서 천이백 개 정도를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한민국 기록을 세웠고요. 자, 지금 콩을 딱 보시면요, 아, 벌써 이만큼 컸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려봐. 야, 어마어마하게 컸죠. 자, 이렇게 큰 모습입니다.
어, 감도 갖고 이래라 저래라.
야, 옆에 풀이 없었는데 콩보다 어느새 풀이 더 훌쩍 자라난 모습입니다. 아, 짜증나 죽겠어. 풀은 어? 아무것도 안 해도 너무너무 잘 커. 자, 여기서 이제, 자, 어떻게 했길래 어? 대한민국 일 등이고 지난해 대한민국 서리태 농사 역사를 바꾸고 한 획 확 건너, 걷냐. 아, 그 이유는 바로 어, 단근 적심 삽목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아, 무조건 단근 적심 삽목을 했다고 해서 콩이 무조건 많이 달리는 건 아닙니다. 자, 여기서 아, 단근 적심 삽목을 일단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 단근 적심이 뭐냐면은요, 이게 콩이 포트나 트레이 같은데, 트레이에다가 콩 알을 딱 심었어요. 그럼 콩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떡잎, 예? 여기가 떡잎이고요. 여기가 본잎입니다. 본잎. 자, 여기가 떡잎, 본잎. 자, 전에는 떡잎 위에서, 아, 저기 뿌리 바로 위에서 잘라요. 그러면 단근. 그리고 떡잎 위에서 한번 또 잘라요. 그러면 적심. 그럼, 그리고 요걸 가지고 뿌리를 상토에다가 다시 트레이에다가 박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뿌리를 내려서 이제 요걸 갖다가 다시 정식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아, 이 콩은요, 한 요 정도 컸, 컸을 때 이렇게 딱 뽑아보면 뿌리에 뿌리혹 박테리아가 있습니다. 뿌리혹 박테리아가 뭐냐면은 토양이나 대기 중에 있는 질소질을 뿌리혹 박테리아가 모아서 질소질을 이런 이파리나 줄기 그런 데로다가 쫙쫙 올려줍니다. 자, 그래서 거름기가 많은 데서는 웃자라고, 거름기가 많은 데서는 농사가 잘 안 되고요. 아, 그렇습니다. 자, 근데 단근 적심 삽목을 해서 심은 서리태는요, 뿌리혹 박테리아 형성을 억제를 합니다. 아예 안 생기는 게 아니라 억제를 해요. 자, 그래가지고 거름기가 많은 밭에서도 콩이 웃자라지 않고 거름기를 쭉쭉 빨아먹으면서 꽃도 많이 피고 꼬투리가 많이 달리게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근데, 어, 단근 적심 삽목을 했다고 무조건 수확을 많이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왜냐면은 엄마랑 아빠가 되게 조그맙니다. 근데 태어나서 초등학교, 유치원, 막 중학교 다닐 때 그냥 엄청 먹어요. 예? 엄청 먹습니다. 애들이 한참 자랄 나이에 너무너무 잘 먹습니다. 그러면요, 엄마 아빠 유전자를 뛰어넘어서 엄청나게 키도 크고 등치도 좋은, 어? 자식이 되는 겁니다. 자식이. 자, 이 콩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단근 적심 삽목을 해서 새로운 뿌리를 내렸어도 유전자를 좋게 만들었어도요, 얘네들이 커야 할 시기에, 꽃이 필 시기에, 꼬투리가 달릴 시기에 영양분 부족하고 수분도 부족하고 관리를 제대로 못해주면요, 많이 달리지도 않고 자라지도 않는 것입니다. 자, 작년에는 아, 요렇게 떡잎 바로 위에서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뿌리를 내려가지고 다시 정식을 해서 한 꼬투리, 저기 콩 하나 심어가지고 오백 꼬투리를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올해는 작년을 뛰어넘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 한 거는 어떻게 했냐. 이게 트레이에 심어져 있으면 단근, 그리고 올해는요 어떻게 했냐면은 떡잎, 그리고 여기가 본잎, 본잎 위에서 적심을 해가지고요 떡잎과 본잎을 가지고 트레이에다가 딱 박아서 뿌리를 새로 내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요거는 콩을 뭐 두 개, 세 개 심은 게 아닙니다. 자, 아, 여기가 살짝 묻혔는데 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대부분 뭐 여기 안 그런 것도 있고 여기도 다 두 개가 올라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떡잎, 여기 큰 기둥이 하나 있고 그때 옆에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떡잎 위에서 어디서 풀, 아, 요 풀이 딱 좋네. 잠깐만. 자, 이렇게 만약에 박았습니다. 그러면은 떡잎 옆에서 얘처럼 얘처럼 새로운 겨순이 두 개가 올라왔고요. 또 여기에 본잎이에요. 본잎. 본잎을 적심했더니 본잎에서도 이렇게 결가지가 풀이 나왔습니다. 자, 얘랑 똑같이 된 겁니다. 메인 기둥, 아니, 엄마, 아들, 엄마, 아들 이렇게요. 자, 여기도 콩도 마찬가지로 딱 보면은요, 엄마, 아들, 엄마 요거 굵은 거 밑에 엄마, 아들, 또 본잎에서 적심을 해서 삽목을 했더니 여기 또 두 개, 아들, 아들 순이 네 개부터 시작을 해놓은 겁니다. 자, 밑에 두 개, 자, 그리고 위에 두 개. 그래서 시작부터 네 번을 하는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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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시작부터 네 줄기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냥 일반 콩을 갖다 파종을 했을 때 얘는 네 개부터 시작했는데 콩을 파종했을 때 콩 네 알 심은 거나 마찬가지겠죠. 자, 그리고 어, 콩을 어떻게 해야지 이제 엄청 많이 따냐. 최소한 적심. 아이씨, 왜 라고 하고 싶었어. 왜 설명을 해. 아, 저 죄송합니다. 저 이렇게 졸려.
졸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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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품을 하고 있어? 어?
피곤하니까 그렇지.
진짜 열과 성의를 다해서 어? 영상을 찍는데 하품을 하고 앉아있어?
아, 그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일해봐.
싸가지. 내 꼬라지는, 내 꼬라지는.
내 꼬라지가 더해.
자, 죄송합니다. 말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최소한 콩을 어마어마하게 수확을 하려면은요, 가지를 많이 만들어야 해요. 가지를. 자, 그러기 위해서는 뭐를 많이 해야 된다? 순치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순치기, 적심, 뭐 순지르기 뭐 다 똑같은 말인데요. 자, 서리태를 엄청 많이 만들려면은요, 최소한 순지르기를 두 번 해서, 저 같은 경우는 네 번까지 합니다. 네 번. 자, 왜 네 번이냐? 요것도 순지르기나 마찬가지예요. 콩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적심해서 삽목했어요. 삽목했으면 일단 순지르기 한 거 아니에요. 한 번. 한 번 해서 키웠습니다. 키웠어. 자, 그러면은 지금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자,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콩을 포트에다가 알을 갖다 딱 집어넣어서 정식하기 전에 한번 머리 따주면 그걸 그냥 순지르기 한번 그렇게 쳐주는 겁니다. 자, 보면은 여기 아들순들이 네 개가 있죠. 자, 어, 자, 어, 그래?
줄기가 너무 많아서 잘 표시가 안 나네. 응.
자, 아들순들이, 아, 큰 것만 보면 되잖아. 하나, 둘, 셋, 네 개.
거기는 아까 봤어?
자, 아들순들이 네 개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본잎이 뭐 여섯 장, 일곱 장에서 뭐 적심을 해라. 그런 거는요, 저는 이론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농사는 이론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실전. 자, 그리고 적심을 한 번이라도 더 해주려면은 뭐 본잎이 여섯 장, 일곱 장이 아니라 두 장, 세 장. 그 전에 적어도 두 장, 세 장 있을 때 해주는 게 좋습니다. 한 세 장 정도, 두 장. 왜냐면은 뭐 본잎을 갖다 여섯 장, 일곱 장 나올 때까지 기다리려면요, 시간만 계속 가다가 어? 순지르기를 갖다가 두 번, 세 번 해줘야 되는데 한 번을 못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어느 정도 컸다. 뭐 여기 본잎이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넷, 다섯 개 이상만 되면요, 일단 적심을 해줍니다. 자, 적심을 해줘야 겨순이 빨리빨리 나오겠죠. 자, 여기는 적심을 안 해줬는데도 아들 손자순, 손자순이 벌써 여기 봐봐, 여기 나왔잖아, 여기 이거. 어, 손자순이 벌써 나왔고요. 자, 여기도 아들순에서 그냥 하나, 둘, 셋, 넷, 뭐 네 번, 네 개 정도, 두세 개, 한 개는, 한 개나 두 개는 조금 이파리가 본잎이 적다 생각을 했는데요. 적어도 세 개 이상만 되면 저는 무조건 적심을 해줍니다. 자, 그래야 이렇게 봐봐요. 뭐. 아들 손자순 아니요. 손자순이 그, 그만큼 최대한 곁순들이 어? 겨드랑이에서 조금이라도 빨리빨리 나오겠죠.
많이 나오네.
그래서 가지들을 최대한 많이 만들기 위해서 저는 뭐 본잎이 여섯 장, 일곱 장이 아니라 세 장만 이상 되면요, 무조건 적심을 해줍니다. 그래야 장가지들이 쫙쫙 뻗어가지고 그만큼 많이 달리고 웃자라지도 않겠죠. 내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아요.
맞죠? 자, 그래가지고 작년에 최다수확을 했고요. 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여기 한번 보여드려봐. 아, 이거 고라니가, 아, 진짜 고라니가 따먹어갖고 여기 고라니가 적심을 먼저 해줬어요. 아, 일로, 일로 와볼까?
그러니까.
아, 나 환장해겠네.
해줬어, 없어. 따먹었나 봐.
어.
없는, 없는 것도 많아.
아, 고라니가 와가지고요. 야, 저는 올해 진짜 일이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 이렇게 큰 것들이 이런 성장점이 있어야 되는데, 아, 보다 보니까 성장점이 없어요.
다
그래서 아니 도대체 봐봐, 일로 와봐.
일을 덜어주네, 그냥.
성장점이 막 없어. 아, 얘는 있지.
그치, 이게, 이게, 이게 맞는 거지.
어, 여기 이렇게 있잖아. 성장점이 없어서 아니 도대체 씨, 씨, 왜 성장점이 없어 그랬더니요, 홍해 올라올 때 아, 진짜 하늘에서 도왔는지 고라니 님께서 대가리만 똑똑똑똑 따먹어가지고요, 이렇게 겨순들이 벌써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없어. 야, 소심하지, 뭐요.
아, 소심해.
이런 잎사귀 확확 안 먹고 고기만 어떻게 골라서 따줬대요.
그지? 그리고요, 반대쪽에는 어떤 거 콩도 그냥, 응, 대가리만 적심에다가, 아우, 대가 튼튼해서 그런지 그냥 아예 뽑아놓은 것도 몇 개 있고요.
뽑아놨어. 뽑혀, 뽑혔어.
<laughs> 야, 진짜 대가리가 이렇게 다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없이, 어? 성장점을 똑똑똑똑 우리 고라니님께서 어, 많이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야, 여기 얘도 시작이 네 개야. 아들순, 엄마순 여기 밑에 있고, 요거 두 개도 또 아들순. 자, 그래서 어, 여기도 하나, 둘, 여기가 세 개가 되잖아요, 뭐.
내 쪽이네.
어? 겨드랑이가 세 개잖아. 본잎이 하나, 둘, 세 개.
응.
그냥 여기서 적심을 해줍니다, 그냥. 자, 그렇게 해야 적심을 한 번이라도 더 할 수 있어서 저는, 아, 이파리가 뭐 여섯 장, 일곱 장 되기 전까지 성질을 펴서 못 기다립니다.
또 잊어봐야 되는 거야, 우리?
자, 그때까지 기다리다가 또 괜히, 어, 웃자라기만 하고, 어? 그죠, 뭐? 그래가지고 전 짧았을 때 이 본잎이 한 두 개, 한 최소한 세 개 이상 된다 그러면 무조건 다 잘라줍니다. 자기가 이거 이 잡아도 이거 두 줄고 금방에 내가 혼자 와서 할게. 뭘 그걸 걱정을 하고 있어. 어?
아, 혼자 와서 할겨?
아, 그럼, 아, 새벽에 나와가지고 한 두 시간이면 끝날 것 같은데 뭘.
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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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진짜, 어, 오늘, 아, 영상을 찍는 거고, 내일, 아, 새벽에 와서 딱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 조금 왔을 때. 그러면 벌써 두 번째 끝이 나는 거고요. 지금이 한 유월 이십육, 오일? 아, 오일 정도 됐으니까 한 칠월 십일 이전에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팔월 초나 한 칠월 말쯤에 한번 딱 해주면요, 네 번. 야, 그러면요, 콩다발 하나가 작년 능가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작년에는 제가 그랬잖아요. 요거, 요거 봐봐요. 요거. 본잎에서, 떡잎에서 적심을 해서 요 두 개로 시작했는데 올해는 네 개로 시작했잖아요. 자, 그렇지.
콩다발이 두 배인겨?
올해는 작년이, 작년 콩다발 두 배부터 시작을 합니다.
작년 두 배.
일단. 어, 어마무시 할 거고요.
어마무시하거네, 그럼.
자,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단근, 적심, 삽목, 순지르기 뭐 두 번, 세 번. 자, 그게 다가 아닙니다. 자, 잘 먹을 때 사람도, 아, 키, 아니, 사람도 성장을 할 때 잘 먹어야 그냥 부쩍부쩍 크는 거잖아요. 얘네도 마찬가지예요. 꼬투리가, 아, 꽃이 피고 꼬투리가 달리고 막 그럴 때 수분, 영양분, 특히 질소질 그런 걸 갖다가 집중적으로 때려줘야 꽃도 많이 피고 꼬투리도 많이 생기고, 자, 그런 것입니다. 자, 또, 아, 얘를 키워가면서 관리하는, 어, 아이, 저, 저 아줌마 웃기네. 여기 왜, 왜 이렇게, 아우, 여보.
응?
내 앞이니까 까 그냥 빤스 내려봐.
<laughs> 빤스를 왜 내려, 빤스를.
아, 내 앞인데 어때?
자기 앞에라도 빤스 내리기 싫어. 다른 아저씨면 모를까.
아, 뭐, 뭐, 씹었냐? 씹었냐나. 자, 일단, 야, 여보.
왜?
콩 어마, 어마, 아우, 되게 잘 됐지, 아직.
그래, 어마어마해, 어마어마.
어, 엄마, 어, 어, 예.
어마어마해. 아우, 진짜 그냥 그름 어마어마해, 그냥.
자, 올해도 대한민국 일 등 서리태. 아, 작년에 획을 그었으니까요. 올해도 자신 있습니다. 아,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누워서 떡 먹기요. 왜? 작년부터 업그레이드를 해서 키우고 있잖아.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콩은 일 등.
음. 콩은 일 등?
어, 내가 인정.
수박은? 수박은?
아직 모르겠어.
채미는?
아직 모르겠어.
오이는?
아직 모르겠어.
고추는?
다.
그냥 서리태만?
어. 아직 뭐라, 뭐라 인증 안 됐어, 이건. 저건. 이것만 먼저.
자! 대한민국 일 등 서리태를 만드는 사람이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내가 인정해주는 거 쉽지 않아, 알잖여.
아, 고마, 고, 고맙습니다.
그치.
자, 이렇게, 어, 마누라한테, 우리 여보 여보한테 서리태 일 등 인정을 받고요. 작년에, 어, 수많은 구독자님들한테 인증을 받은, 아이씨, 자꾸, 아, 이 아줌마가, 어, 사람들 안 본다고 여기, 여기를 극질을 한나, 씨, 여기를.
이렇게. 왜, 브라자 올린 건데.
이만, 마, 아, 빨리, 빨리 꺼, 빨리 꺼. 맞춰, 맞춰. 빨리 와, 빨리 와. 아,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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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 재밌어.
빨리 와. 여보, 이리 와, 빨리. 아, 빨리 와.
아, 재밌어. 아우, 재밌어.
아, 아, 해봐.
아, 재밌어. <laughs> 아, 재밌어. 아, 재밌어.
어? 어?
<laughs>
<laughs> 해봐. 빨리 와, 빨리.
아, 진짜 그만 부리고 가자.
아, 빨리 꺼, 가야 돼.